안녕하십니까, 삼팔선 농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팔일입니다. 제가 팔월 팔일은 제가 젊었을 때 군대 가던 날이 저 팔월 팔일이었어요. 근데 이제 공교롭게도 오늘 촬영하는 날이 어, 팔월 팔일입니다. 좀 감회가 새롭습니다. 어, 지금 아침에 관주를 지금 이제 막 끝냈어요. 관주를 이제 막 끝내고 이제 고추를 갖다가 좀 한번 확인하고서 이제 고추 판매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고춧가루 이제 판매를 어, 좀 고지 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습니다. 저희 지금 <clears throat> 고추 상태는 지금 엄청 좋아요. 이렇게 새빨갛게 잘 다 익어가고 있습니다. 아마 제가 이제 지금 계속 이제 수확을 하는데, 이제 아마 배송은 한 팔월 십오일쯤부터 이제 아마 배송이 가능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고추를 따서 후숙을 시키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건조를 하는 시간들이 한 일주일 정도 걸립니다. 또, 또 가루도 빻아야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제 고추 판매를, 고춧가루 판매를 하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매운맛, 순한맛, 보통맛 세 가지를 다 이제 품종을 심었습니다. 그리고 고추 상태는 제가 늘 제 영상 보실 분들 아실 거예요. 아마 고추 상태는 아마 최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물도 잘 주고 양분 공급 잘하고 그리고 깨끗하게 저 키웠어요. 그래서 고춧가루 맛도 아마 엄청 좋을 겁니다. 그건 자신이 있고요. 품종도 일단 좋습니다. 품종도 제가 어, 겨우내 고민해 가지고 선택한 품종들이고, 그리고 맛이 좋은 고추들로 제가 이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지금 이제 고춧가루, 고추들이 올해 상태가 좀 덜 좋을 거예요. 이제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어, 올해 그 폭염 속에서도, 그리고 또 저온, 그리고 폭우 속에서도 고추들이 깨끗하게 지금 성장을 했어요. 뭐 이제 하다못해 뭐 갈라지는 고추도 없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추를 꼭물을 따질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뭐냐면 수숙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꼭 진짜 고추를 따가지고 후숙을 시킨 다음에 저기 건조를 합니다. 그러니까 고춧가루가 아마 엄청 깨끗할 거예요. 그리고 <clears throat> 저희 쪽 같은 경우는 제 말 지금 제 농원 이름하고 똑같이 삼팔선 농원이에요. 경기 북단입니다. 경기 최북단인데 어, 오늘 아침 기온이 십구 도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저희 지역 같은 경우는 열대야가 거의 없어요. 아무리 더워도 낮에는 더운 거 똑같은데 밤 되면 그래도 온도가 많이 떨어져요. 오늘은 십구 도밖에 안 나왔는데, 그러니까 과일들도 일교차가 큰 쪽에 과일들이 맛있다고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과일, 이것도 과일이에요, 어찌 보면요. 그러니까 저희 고춧가루가 엄청 맛있을 겁니다. 어, 저 고춧가루 주문 받으니까는, 어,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좋은 고춧가루 원하시는 분들, 어, 연락 주시면은 제가 그 깨끗하게 그 이제 포장을 해가지고 그 배송을 할 겁니다. 그리고 저는 소포장을 할 거예요. 일 킬로그램 단위로 이제 소포장을 해가지고 진공팩으로 해서 판매를 합니다. 왜냐면은 고추를 보관하는데 많이 산패가 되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진공 포장을 해가지고 고춧가루 판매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좋은 고춧가루 원하신 분들, 맛있는 고춧가루 원하신 분들 연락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